한 10분이 걸릴 수도 있고 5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압은 계속 올라가요. 그 다음 터질 수 있어요. 아까보다 지금 훨씬 세졌죠? 느껴지죠? 네, 감나무의 특성상 위에다 약을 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팜스쿨 양재갑입니다. 이제 봄이 무르익고 방제를 해야 하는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방제를 하기 전에 아주 중요한 부분부터 먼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약을 살포하기 전에는 농약을 살포하는 모든 도구들을 한번 점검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약을 타놓고 그냥 바로 시작했을 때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면은 그 농약을 24시간이 넘어가면은 버려야 하는 일도 생기고 또 바로 대처를 못해서 인력 손실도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몇 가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들은 산지다 보니까 SS기를 사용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줄로 잡아다니면서 일을 하는데 압을 조절하고 물이 여기 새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먼저 요걸로, 이거는 항상 여기다 달아 놓는 게 좋아요. 여기에 고무 바킹이 있습니다. 요거를 항상 꽉 조여줘야 돼요. 조여주지 않으면은 농약이 밑으로 새고 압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거 점검하는 거 꼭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아니, 드라이버가 아니고 요 치그가 요렇게 생긴 게 항상 이 농약 기계를 사면은 딸려 나와요. 그럼 여기에 대고서 요 구멍이 있습니다. 요 구멍이 있는데 요걸 요렇게 돌려줘야 돼요. 조금씩. 너무 막 무리하게 돌릴 필요는 없고 이렇게 점검. 그리고 또 여기에 구리스가 항상 꽉 차 있는가 점검을 해야 돼요. 그래서 꽉 차서 이렇게 완충이 되도록. 요것이 피스톤이 왔다 갔다 하면서 피스톤에 조금씩 녹아 들어가요. 그래서 피스톤의 그 온도 같은 거 윤활 작용을 도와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기계는 여기에 지금 자동 장치를 달아놨어요. 압이 쓸 때는 올라가고 쓰지 않을 때는 내려가는 작용을 해요. 예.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는 방법이 여기서 잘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뭐냐면 그냥 스위치를 넣고 농약을 분사하겠다고 줄을 쭉 깔아 놓은 대로 막 달려가서 농약 살포를 해요. 그러면은 도대체 이 압이 얼마로 지금 뿌려지고 있는가, 아니면은 지금 압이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가, 이걸 테스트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줄 멀리 뭐 100m 정도씩 되는데 거기까지 쫓아갈 필요 없이 여기서 미리 점검을 하고 갈 수 있는 그걸 알려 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스위치 놓고 쫓아가서 하다 보면은 이 호스가 터질 수가 있어요. 이게 대부분 뭐 좋은 것들은 50km, 100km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햇빛에 노출되고 그러다 보면은 압을 견디지 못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게요. 첫째, 자동 레바를 이렇게 하면은 압이 약하고 이렇게 누워 놓으면은 압이 세게 나가는 겁니다. 소독을 할 거니까 압을 밑으로 내려놓고 이렇게 따라오면은 지금 잘 보세요. 여기 T자가 있어요. 여기 T자. 이 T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대부분 이걸 하지 않아요. 여기를 해서 여기다가 하나의 소독 장치 아니면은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 놔야 돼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압을 테스트해요. 돌렸을 때. 요것이 그냥 이것이 없이 전리 쭉 일직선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쭉 깔아놓은 데까지 저기까지 쫓아가야 돼요. 그러다 보면 한 10분이 걸릴 수도 있고 뭐 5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압은 계속 올라가요. 그럼 터질 수 있어요, 이 호스가. 그래서 중간에 요걸 달아놔 갖고 스위치를 넣은 다음에 이거를 압이 떨어졌다 올라갔다 자동으로 되는 것을 확인을 하고서 가야 합니다. 갈 때는 압이 떨어졌을 때 잠가 놓으면 돼요. 이제 스위치를 넣을게요.
여기 잘 보시면은 압이 지금 올라가죠. 이렇게 지금 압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되는 걸 확인을 해야 돼요. 요거를 두세 번 해보면 돼요. 됐죠? 정확하게 지금 이것이 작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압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고 농약을 살포하러 갈 때 뛰어갈 필요도 없어요. 그냥 천천히 걸어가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때는 공회전을 하고 있어요. 압이 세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저쪽 가서 약을 살포해 볼게요. 지금은 약하게 나오죠? 이제 이 압이 일정하게 이 정도 이상 올라가 줘야 돼요. 그래야지 아무데나 좀 멀어도 소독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조금 약합니다. 요럴 때는 조금 더 올려주면 돼요. 올려주는 것은 요거를 우측 방향으로 조여주면은 압이 올라갑니다. 가서 뿌려볼게요. 분명히 압이 올라갔을 거예요. 아까보다 지금 훨씬 세졌죠? 느껴지죠? 예. 우리가 소독할 때 압을 되게 약하게 놓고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이게 지금 아까보다 압을 좀 높였어요. 예. 이 정도 돼야지 골고루 다 갈 수 있어요. 감나무의 특성상 위에다 약을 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다 밑에서 쳐야 돼요. 잘 보셨나요? 네. 압이 이 정도, 최소한 3m, 4m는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네. 더 멀리 가죠? 네.
이 약대 자꾸 물어보시는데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권총 약대를 쓰지 않고 저 이걸 쓴 지가 한 꽤 됐어요. 제가 작년에 교체를 했는데 이 약대가 쓰기 좋은 게 가까이서는 이렇게 접어서 쓸 수 있고, 좀 멀리 가야 된다, 움직이지 않고 여기서 그냥 바로 펴서 쓸 수 있고, 또 이게 90도, 지금 아마 국산은 이게 90도가 안 될 거예요. 요건 지금 요 머리 부분이 일제예요. 옛날에 제가 사다 놓은 거라 요렇게까지 할 수 있어요. 지금 국산은 지금 여기서 나오는 약대가 요렇게 될 뿐이 안 되더라고요. 90도는 안 꺾여요. 참고하셔서 요거 구매처도 찾는 분이 하도 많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하단에다가 구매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보셨다시피 꼭 그 소독을 시작하기 전에는 기계 점검 먼저 하세요. 오늘 한 가지 발견을 했어요. 지금 저도 하면서 문제점이 뭐냐면, 여기가 지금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불어나갖고 약이 조금씩 새요. 요거 가져가서 다시 잘라서 해야 돼요. 왜냐면 아깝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미리 꼭 점검하고, 가장 중요한 거, 여기에 T자를 하나 달아줘라. 약이 쭉, 약줄이 갈 때 T자를 달아서, 여기에 하나를 밸브를 달은 다음에 압을 미리 테스트를 해라. 예. 그러면은 이 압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랬을 때 이거를 잠그면은 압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뚝 떨어져야 돼요. 요거를 3번 정도 하고 나서 이걸 잠그고 이제 원선 나간데, 이렇게 쭉 가면 이게 이제 원선이 쭉 나갔잖아요. 거기까지 가서 농약을 살포하면 돼요. 예. 그러면은 실수 없이 농약 살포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 번 하다가 이 호스가 터지고 기계가 압이 올라가갖고 이 피스톤이 타고 하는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런 실수를 하지 말라고 오늘 보여드리고 있어요. 감사합니다.